바다가 말썽입니다. 특히 국제 여객선이 출항하는 남해 동부는 꽤 오랫동안 풍랑특보가 이어지니까요, 당분간은 출발 전에 여객선의 출항 여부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국제항로 해양정보의 첫 번째 순서, 선박 운항지수입니다. 화요일은 삼 단계인 경계와 사 단계인 위험 나타납니다. 운항이 쉽지 않아 대부분 선박이 결항되겠습니다. 일단 부산에서 대마도로 향하는 여객선은 모두 결항입니다. 오션플라워호는 이번 달 십육일까지 점검 관계로 휴항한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대마도에 계신 분도 있으시죠? 대마도의 화요일 오전 날씨는 흐리고요, 목요일쯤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부산에서 후쿠오카로 향하는 여객선은 한 척 있습니다. 뉴카멜리아호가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출항하겠습니다. 다만 바람이 강해 선체가 많이 흔들리니까요, 멀미약과 따뜻한 차는 필수로 준비하셔야겠습니다. 도착 시간인 수요일 오전에는 기온이 칠 도 예상되고요, 하늘은 흐리겠습니다. 풍랑특보는 당분간 이어집니다. 매일 오후 두 시에 출항 여부가 결정되니까요, 홈페이지나 전화로 확인하신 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부산에서 떠나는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